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0장 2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민수기 20장 2절에서 13절까지 229쪽입니다. 페이지수로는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봉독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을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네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너는 하나님만 바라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광야에 이르게 됐고 신광야 가데스라고 하는 곳에 머물게 됩니다. 미리암이 거기서 죽었고 미리암이 장사가 됩니다. 그리고 2절에 보니까 회중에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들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과 이들은 다투기를 시작합니다. 다투는 이유는 물이 없다는 이유입니다.
광야에서 물이 없다는 뜻은 무엇인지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알 것이고, 이들도 물이 없다는 사실이 자기들의 장래와 미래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두렵고 떨리고 근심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이 없든 어떤 문제든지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게 이르를 때 일반적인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도 안 되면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해서 이 모든 것이 내 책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결과를 만들어 갑니다. 일반적으로 이 문제를 겪었을 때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으면 아마 잠시도 숨을 쉴 수 없기 때문에 그 문제 앞에서 잠시나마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누구에겐가 책임을 전가하고 이 문제에 대한 제물을 삼곤 합니다. 아마 그래야 잠시라도 위로를 받을 수 있고 잠시라도 견딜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주 이것은 부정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지요. 그런데 오늘 이 출애굽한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선택했고 불평과 불만, 그 불만은 절망을 가져오게 됐고 그 절망은 자신들을 더 고통스럽게 만들었고 자신들의 고통스럽게 만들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회중들조차도 고통스럽게 만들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물이 없다는 광야 속에서 물이 없다는 이 이유 때문에 그들은 모세와 아론 앞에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 우리 형제들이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참 좋았을 뻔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고자 하는 사람에게 무슨 길이 있겠습니까? 죽음의 절망에 빠져버린 사람에게 어떤 희망이 찾아오겠습니까? 두 번째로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세 번째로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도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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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고. 이들은 없는 것을 나열하면서 점점점 절망 속으로 빠져들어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없는 것을 중심으로, 원망할 것을 중심으로, 불평할 것을 중심으로 찾아가며 살아가는 시대가 오늘 이 시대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상식화되어져 있고 일반화되어져 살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없는 것의 전문가, 없도다, 없도다, 없도다. 이것이 문제를 만난 사람들의 대처 방법이었고, 그래서 이들은 더 힘들어졌고, 주변에게 희망을 주기보다는 주변조차도 모두 다 절망하게 해서 그들의 눈물은 통곡으로 바뀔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이 판단하고 이들이 결정하고 이들이 정리한 이 문제에 대한 대책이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요? 어떤 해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죽고 싶다고 하는 극한 절망에 어떤 길이 그들에게 보여질까? 생각해보면 이들은 이런 말을 할수록 더 고통스러웠을 겁니다. 이런 말을 듣는 사람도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그리고 속에서는 모세와 아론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오르게 됐을 것입니다. 문제를 만날 때 숨 쉴 수 있는 방법이 이런 극한으로 치닫는 방법만 있는 것 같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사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 앞에서 본인이 책임지는 삶을 살기보다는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삶을 일반적으로 살아가지만 누구나 다 그렇게 사는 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여기 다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고 다른 방법으로 이 문제를 대하는 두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이 모세와 아론입니다. 이 모세와 아론은 백성들이 모여들어 분노하고 절망하고 통곡하고 죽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그들은 이어 이게 내 잘못이냐? 라고 따지지 않고 그들과 다투지 않고 그들과 논쟁하지 않고 이들은 그 다툼 있는 곳에서 떠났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다툼 있는 곳에서 떠나가더라. 오늘 우리는 다투는 마음가짐에서, 다투는 불씨에서, 다투는 사상에서, 다투는 가치에서 오늘 우리는 떠나갈 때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떠나갈 때, 가정에서도 다투는 자리를 떠날 때, 직장에서도 다투는 자리를 떠날 때, 교회에서도 다투는 불씨를 제거할 때, 그는 다투는 자리를 떠나 어디로 갔느냐? 오늘 여기 보니까 회막문에 가서 엎드렸다 이렇게 말해주세요. 회막문에 갔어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한나가 브닌나로 하여금 마음이 너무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러웠을 때에 하나님의 성전으로 들어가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이 모세와 아론은 회막문에 가서 엎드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라고 하는 말은 복종의 의미로 그리고 간절한 의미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향하여 섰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입술을 띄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사람을 향하여 쓰거나 사람을 향하여 말하거나 사람을 향하여 분노하거나 사람을 향하여 마음을 열 때 하나님의 영광은 떠나지만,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께로 찾아가고 하나님을 향하여 서고 하나님을 향하여 엎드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입술을 열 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내려오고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이 나타나 다시 새 희망으로 산소망을 갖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해법이 제시됐습니다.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서 명령하여 물을 내라. 그리고 그들을 마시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짐승에게도 마시게 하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고 모세가 손을 들어 반석으로 지팡이를 치니 물이 솟아나기 시작했고 회중이 먹고 짐승이 먹고 너도 살고 나도 살고 짐승도 사는 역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문제를 만날 때, 때로는 적게 때로는 크게 문제를 만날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우리가 어디서 뒤돌아서야 하는지, 그리고 어디로 달려가야 하는지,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하는지, 이 일에 대하여 오늘 성경 본문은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책임을 전가하고 다투고 절망하고 싸우고 분노하는 곳에서는 아무런 해결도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 망가졌고 오히려 다 틀어졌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문제를 만들어내곤 합니다. 두 번째, 다툼의 자리를 떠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를 통하여 문제는 해결되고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우리 모두 다 살 수 있는 길이 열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자 누구일까요? 어디에 길이 있을까요? 미국의 어느 한 가정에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는 두 발이 비틀어져 있었고 두 팔은 없이 태어났습니다. 산모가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고통스러워 절망하고 있을 때 그의 친정 어머니가 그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이 세상에 어디든 꼭 이 아이가 쓸 데가 있어서 보내신 거란다. 이 사실에 대하여 너는 잊지 말도록 하라. 아이 엄마는 자기 엄마의 이 말에 큰 감동을 받았고 그 아이를 잘 키우기로 작정했습니다. 그 이후에 온 가정은 이 아이를 정성껏 보살피고 정성껏 키웠습니다. 두 팔이 없는 아이는 교정한 발로 글씨도 쓰고 세수도 하고 양추질도 하고 그리고 모든 일상생활을 발로 해결해 가기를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는 노래도 배우고 그 발로 기타도 치고 그러면서 천부적 소질을 개발해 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주 이 아이는 쾌활하고 밝게 자라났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는 미국 대통령 취임식에 많은 국빈과 귀빈들이 참석한 가운데서 대통령 취임의 축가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가 나서자 장내는 순식간에 물을 끼얹어 조용해졌고 이 아이가 반주에 맞춰서 입을 떼어 축가를 부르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의 환호는 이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목소리가 얼마나 맑은지 천사가 노래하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온 회중은 그 자리에서 기립박수치기 시작했습니다. 장내가 떠나갈 듯한 함성과 함께 두 팔이 없이 교정받아 걸을 수 있는 다리로 걸어 내려오는 이 아이를 엄마가 보면서 자기 엄마가 해줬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이 아이를 어디에든 꼭 쓰시기 위함이란다.
당신은 왜 태어났는지 아십니까? 당신은 왜 여기서 사는지 그 이유를 혹 알고 계시나요? 당신은 왜 그 일을 해야 되는지 당신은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 세상에 보내셨는지 당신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고 사시는지, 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 세상에 보내셔서 어떤 일을 하라고 맡기신 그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당신은 알고 있는지, 그 일을 감당하며 살고 있는지 여러분과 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삶이 시작된 것을 우리는 소명이라 부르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나로 하여금 맡겨진 일에 대하여 우리는 사명이라고 부릅니다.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으로부터 거듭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맡겨주신 일로 인하여 삶의 의미와 목적을 가집니다. 그러니 소명과 사명은 그리스도인의 생명과 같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의미와 목적과 같습니다. 만약에 이 시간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에 대한 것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잃어버리셨다면 다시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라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 회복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문제 앞에서 왜 불평하고 원망하고 좌절한 것일까? 그 해답을 찾아보면 이런 이유일 겁니다. 그들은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거나 누구의 잘못을 생각하기 때문이거나 하나님 없이 보고 하나님 없이 듣고 하나님 없이 생각했기 때문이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이거나 아니면 지금 하나님 없이 혼자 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여 자신의 노력과 수고로 사는 방법 외에는 모든 방법을 잃어버렸기 때문일 겁니다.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물질과 자신의 경험 외에는 다른 길을 생각할 줄 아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상실했기 때문에 당신은 지금 낙심하고 있는 걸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신뢰, 기적과 표적의 권능의 하나님의 말씀을 당신이 다시 붙든다면 오늘 우리는 다시 새 힘과 새 소망이 넘치는 그런 하나님의 숨겨둔 용사와 같은 사람들로 힘있게 이 시대를 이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에게는, 자신의 것만 가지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길이 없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자신의 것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크고 비밀한 길을 감춰두셨기에 그 길을 열어주셔서 낮에 해가 밤에 달이 해치 못하도록 여러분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오늘에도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고 놀라지 말라고 하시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거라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를 지켜줄 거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지금도 변치 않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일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는 사람으로서의 우리의 삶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지금 우리는 누구 이름을 불러야 할까요? 우리는 지금 어디를 향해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모세와 아론처럼 절망하던 자리, 슬퍼하던 자리, 탄식하던 자리, 깜깜한 자리, 이 자리에서 일어나, 다투는 자리에서 일어나, 책임을 전가하는 자리에서 일어나 여호와의 회막문으로 갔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여러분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회중의 모습이 아닌 모세의 모습으로, 아론의 모습으로 이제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절망이 소용돌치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고 우리는 그 이름을 부르는 일을 쉬지 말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주님 말씀하시기를 이 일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고 하시면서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길이요, 내가 너희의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생명이다.
코로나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세상의 마지막 때의 환난이 아무리 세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핍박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나의 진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내 생명이기를 포기하지 않으심을 나는 믿습니다. 이 시대의 암울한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는 사실을 되돌아보면서 우리는 낙심하기보다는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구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것도 사실임을 우리는 확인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다투거나 분내거나 절망하거나 그리고 책임을 전가하는 자리로 가지 마십시오. 뒤돌아서서 십자가 앞으로 나오세요. 그리고 주의 이름을 부르세요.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시는 말씀대로 우리는 이 시대에 더 놀라운 기적과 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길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진리요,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이기 때문이며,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의 해결자이시기 때문이며, 사람에게는 길이 없지만 하나님에게는 길이 있기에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거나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자리에서 떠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리, 주의 이름을 소리쳐 외치는 자리에 나 있게 하시고 우리 있게 하옵소서. 어둠이 강하면 강할수록 빛이 밝듯이 이 암울한 시대 속에 우리 교회가 빛이 되게 하시고, 이 썩어져가는 세상 속에 소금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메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